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 3월 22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또 여러가지 생선을 준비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눈볼대입니다. 눈볼대. 어제와 마찬가지로 좋은 사이즈 준비했고요. 네, 40미 병어 한 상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10미 먹갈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4미 참돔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눈볼대입니다. 눈볼대. 안강망 눈볼대는 모든 생선이 안강망은 아래쪽은 좀 작은 씨알이 많이 들어있어요. 위쪽에 보시면 지금 25, 26cm 정도 되고요. 또 다른 생선 한번 볼게요. 다른 사이즈로 한번 보시면은 이것도 24cm 정도, 24.5cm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안쪽에서 가져온 것도 23cm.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꺼내 볼게요. 요거는 20cm 정도 되네요. 20cm 정도. 안쪽에서 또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안쪽에서도 또 꺼내 볼게요. 요거는 21cm 정도. 뭐 20에서 24cm 뭐 이렇게 좀 섞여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씨알이 뭐 24, 23 이 정도 되고요. 아래쪽은 21, 뭐 20에서 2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건 22cm 정도 나오네요. 그 정도 사이즈로 한 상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오늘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선도도 아주 좋네요. 그리고 40미 병어입니다. 40미 병어가 어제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사이즈가 더 좋아졌고, 지금 어제부터 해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병어 가격이 좀 많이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지금 빨리 지금이라도 좀 준비하셔서 병어 같은 경우에 냉동실에 넣어 두셨다가 꺼내 드시면은 그래도 계속적으로 신선하게 드실 수 있는 생선이기 때문에 지금 쌀 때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먹갈치입니다. 지금 4지에서 4지 반 정도 되는 10미 먹갈치 준비했습니다. 10미 먹갈치도 어제처럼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10미 먹갈치 아주 사이즈 좋고요. 10미 먹갈치도 아직 가격이 아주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저렴할 때 좀 준비하셔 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지금 눈도 보면은 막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참돔입니다. 4미 참돔. 4미 참돔인데 오늘 사이즈 좋은 놈으로 준비했어요. 4미 참돔으로 준비했고, 이 상자가 사이즈가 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상당히 큰데, 여기 한번 길이를 재볼게요. 길이가 한 60cm 정도 나옵니다. 60cm. 육자 참돔은 뭐 낚시 가서도 이렇게 잡기가 힘들죠. 지금 손바닥으로도 가려지지 않고 이렇게 들었을 때 영상에 참 다 담기가 힘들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게 한 마리가 2kg가 좀 넘어갈 것 같아요. 사이즈가 아주 좋고, 횟감으로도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지금 횟감으로 드시기에 아주 좋을 정도로 지금 선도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아가미 보시면은 붉은 빛이 빡 돌죠. 예, 이제 지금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예, 선도 아주 좋습니다. 선도가 좋고 지금 횟감으로도 가능한 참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지금 필요하신 생선이 있으시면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무게 한번 재볼게요. 눈볼대입니다. 눈볼대 한 상자 19.45kg, 실무게가 17.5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 무게가 더 좋네요. 사이즈도 그만큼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병어입니다. 14.86kg, 12.8kg 정도 될 것 같아요. 병어도 어제보다 사이즈가 더 좋네요. 그리고 먹갈치입니다. 8.83kg, 실무게는 6.8kg 정도 되겠습니다. 신미 무게 6.8kg 정도. 그리고 4미 참돔입니다. 13.03kg, 실무게는 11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선도 좋은 생선들로 준비했고요. 먹갈치와 병어, 눈볼대, 그리고 참돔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오늘 선도도 아주 좋고 아직까지는 가격도 오르지 않아서 지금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생선이 필요하신 번호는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808-8932 이 번호로 연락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